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삼 장 십 절에서 사 장 일 절 상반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이 중요한 일이 있을 때 두 번씩 부르는 경우를 저희들이 종종 보게 됩니다. 오늘 사무엘에게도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렇게 부르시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하십니다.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말한 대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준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너무 충격적이어서 듣는 사람마다 두 귀가 울릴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마치 망치로 종을 때렸을 때 그 찢어지는 소리 때문에 귀가 울리는 것처럼 그렇게 울리는 예언을 듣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엘리 가문이 심판이 받을 것이다. 엘리 제사장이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충격적이었습니까? 충격적이겠습니까? 자기가 사랑하는 또 같이 섬기고 있는 그 엘리 제사장이 심판을 받게 되고 그 두 아들까지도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참으로 무서운 그런 내용들을 듣게 되니까 사무엘이 참으로 당혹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삼 장 십이 절입니다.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실질적으로 사울왕 때 한 백삼십 년 정도 후에까지 이 예언이 지속되면서 아비아달에 가서 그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열왕기상 이 장 이십칠 절에 제가 저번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죄가 참으로 심각하다고 합니다. 근데 그 죄가 어떤 죄였습니까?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는 것을 방해하는 죄였어요. 그러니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때 예배를 통해서, 제사를 통해서, 예물을 통해서, 제물을 통해서 그 죄를 용서받고 그러한 속죄 제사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을 수 있을 텐데 그것 자체를 무시했으니 그들이 용서받을 길이 없는 겁니다. 그들이 아무리 회개한들 그 제사를 무시하고 여호와를 경시 여기는 그러한 죄를 저질렀으니 그들이 어떻게 용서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특별히 그들이 의도적으로 정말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면서도 그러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심지어 엘리 제사장은 그런 것들을 알면서도 아들들을 제재하지 못하고 그것을 또 방관한 그런 죄도 엘리 제사장이 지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사무엘이 전해야 되는데 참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감없이 그것을 전해내, 전함으로 인해서 사무엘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자로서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는 모습을 저희들이 오늘 보게 됩니다. 다행히도 이 엘리 제사장도 이제 체념하듯이 마치 기다렸던 듯이 그 심판을 받아들입니다. 삼 장 십팔 절입니다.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이제 엘리 제사장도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어떻게 막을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첫 예언을 엘리 제사장의 심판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복된 사역이 사무엘에게로 옮겨졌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본격적으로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말씀을 선포하시고 그가 말한 그런 모든 내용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심으로 인해서 이제 그 모든 사역들이 사무엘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인정하게 됩니다. 삼 장 십구 절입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그 말씀하신 것들이 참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응하도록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인도해 주셔서 오늘 말씀같이 북쪽에서는 단에서부터 남쪽으로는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오늘 두 인물이 나오죠. 엘리 제사장도 나오고 사무엘도 나옵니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겸손히 순종하고 그 역사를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인정하고 거기에 자신의 감정과 그런 사사로운 자신의 생각들, 욕심들이 절대 개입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이 부분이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 내 개인적인 생각이나 내 개인적인 선입견이나 또 어떤 사사로운 감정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정말 어렵지만 힘들지만 오늘 말씀과 같이 사무엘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가감하지 않고 그대로 전하고 또 그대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사백 명, 사백오십 명, 팔백오십 명이나 되는 그들과 싸워서 승리를 하였습니다. 선지자들이 다 징벌을 받아서 죽음을 맞이했죠. 그 정도면 그만 수구리, 어, 이세벨이 그만 수긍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엘리야를 핍박하는 모습을 보면서 엘리야가 좌절합니다. 그때 이렇게 고백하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노댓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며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과 낫지 못하니이다. 예, 실망하고 좌절합니다. 이 감정에 휩쓸린 거죠. 사실 저희들의 삶이 그렇습니다. 어떻게 저희들 감정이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저희들은 최선을 다해서 겸손하게 순종하는 청지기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저희들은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하실 때 그 말씀 속에 겸손히 따라갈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또 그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된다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저희들에게 강조하고 계십니다. 오늘 사무엘이 바로 그렇게 사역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어려운 이런 모든 과정 속에서 저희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은 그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따라갈 때 하나님이 이 역사를 이끌어 가신 것을 보면서 그 역사에 동참한다는 것, 그것을 깨달았을 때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삶이죠. 또 그걸 보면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참으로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을 반드시 이끌어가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이 또 저희들에게 위로가 되기도 하고요. 또 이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는, 이 세상의 세속적인 욕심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승리의 삶을 살게 되는 또 힘이 되고 능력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힘들지만 최선을 다해서 순종할 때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삶 속에 때로는 저희들의 감정이 앞서고 선입견이 앞서서 저희들의 경험이, 저희들의 이성이 앞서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 것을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의 생각과 경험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고, 그 속에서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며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것을, 그 기적을 경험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오늘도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이 어떻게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인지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